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아, 루비, 루비, 루비. 오늘 창원에 놀러 왔어요. 저 곽도원님을 모셨습니다. <laughs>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요.
반찬이 다 맛있어. 남커님께서 두 개 시키자고 말 안 했으면 정말 큰일 날 뻔. 전주에서 먹은 떡갈비보다 맛있는 거야.
아, 좀 실망했어, 전주는. 맛있어?
네.
남자 커피님네 커피숍에 왔어요.
커피숍이라니. 카페라고 하지.
커피숍. 다방에 왔어요.
다방에 왔어요.
남자 다방. 아, 비가 와가지고. 인터넷에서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오늘 주문해서 인터넷에서 월요일날 받기 해서.
인터넷에서 사서. 나 쓰는 거.
그니까.
색깔이 바랬어. 너무 많이 써서. 그러니까. 언니, 이 뭐라고 써준 거야? 국대? 언니 뭐야? <laughs> 언니 또 신분 위장했어?
마스크 브랜드가 국대야.
마스크 준 데가 국대라고?
어.
왜, 어떻게 해서 얻었어?
아니, 브랜드가 국대야. 내 친구야. 나이키 같은 것처럼.
난 국가대표라는 줄 알았네.
커피가 진하니까는 우유도 같이 진하게 만들어 보자 해서 저희가 우유에 좀 가미를 했어요.
아, 어떡해요?
크게 달진 않고요.
언니, 나 한 입만 줄 수 있어?
아니, 안 돼.
아, 그러면 세 잔 먹을까? <laughs> 대충.
그래서 먹어. 굉장히 좋은.
그니까. 저 너무 배보다 배꼽 아니에요? 저 카메라 삼각대를 저걸 빌려주시겠다고. <laughs> 제 카메라가 주먹만 하거든요? 이게 덜렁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야, 여기. 손님이 와서 이거 보시고 여기 들어가 봐도 돼요? 한다면 출입 가능해요?
네, 그냥 들어가서 보세요. 실버 버튼 만져보세요.
아, 열려 있고.
만져보세요.
직접 구우셨대요.
먼저 드시고 계시면은 뒷모카도 2장 마저
네.
네.
가져다 드릴게요.
모카가 좀 진해서.
아, 잘 찍었다.
나 한 장만.
안 되지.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아니요, 아메리카노 먼저 한번 먹어보고 그거 먹고 아메리카노 먹으면 맛없어요.
아메리카노.
예.
오.
근데 그거 먹고 아메리카노 먹으면 맛없어요.
완전 완전 진해.
진짜 그냥 라떼 아니네요?
그치?
예, 약간 약간 달라요.
여기 라떼 맛집이라고 다 그러더니 사람들이.
예, 약간 라떼가 잘 나가요.
네.
너 라떼 안 먹는데 아까 리뷰 보니까 라떼 먹어야 된다고.
맞아.
아, 1인 3잔.
이거 진짜 맛있다.
모카요.
네. 아니 근데 완전
딱딱한 애들.
맛있어.
그거 맞추다고 좀 고생했죠.
근데 진짜 초콜릿 진짜 고체 초콜릿 맛이에요. 액체인데.
초코에몽 고급 버전을 만들고 싶었지. 커피 두 명 오면 커피 두 잔에 스콘 하나 뭐 이 정도지. 커피 지금 6잔을 갖다 놓고 온 사람이 <laughs> 없으니까 아주 감사한 손님이죠. 이런 손님이 오시면.
거의 6인분 하는 손님 아니야?
이거 효비랑 저랑 같이 한 건데
네. <laughs>
와인이거든요.
네.
와인 장에서.
예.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주 잘 먹겠습니다.
비가 와서 꽃이 다 떨어졌어요. 근데 비가 와서 너무 단점이지만 사람이 없어서 장점이에요. 역시 날씨가 나쁘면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아. 지금 이 더 드넓은 공간에 저밖에 없어요. 여기는 자연온천이에요. 62도씨의 온천수가 땅 밑에서 그대로 바로 목욕탕으로 올라가는 가족탕 업소.
문 앞에서 사진 하나 찍을래?
왜?
그냥 나 아줌마니까.
그래. 짠.
편집하겠습니다.
맛은 간장입니다. 쯔란이랑.
너무 맛있잖아. 가격 보고 싸다고 생각했거든? 한 6인분 먹겠는걸?
너무, 너무 친절해서 나는 노비 근성이 있는데 난 너무 부담스러워.
뭐?
응. 먹으니까 몸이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 내 몸이 좋아진다, 좋아진다.
역시 사람 먹어야 되나 봐.
드셨어요?
네.
아, 저도 준비되셨고.
<laughs>
알겠습니다. 너무 부끄러운데 갑자기.
저도
이 놀란 것까지 찍었어.
자, 채널 명이 어떻게 되세요? 와, 바로 구독하겠습니다. 와, 바로 구독하겠습니다. 와, 나 성공했어요.
이제 나갑니다. 체크아웃을 할 시간이 됐어요. 이걸로 시켰어요.
너무 맛있겠는데?
새우가 까져서 나오네. 콩나물 너무 좋아.
난 콩나물 많은 게 너무 좋아.
나도.
남편님 맛집은 실패가 없네.
응.
1인 1주먹 그릇 사죠.
1인 1주 먹방. 손으로 비비긴 너무 뜨거울 것 같아.
가능?
언니 익었어 언니. 내 손 먹을래?
응.
식으면 안 돼요.
칼칼하게 깔끔하게 매운맛 나.
콧물이 너무 나. 비염인을 위한 맛집이라고 해야 될까? 비염인을 위한 맛집이 아니라고 해야 될까?
비염인을 위한.
콧물이, 비염인들은 콧물 나는 거 굉장히 괴로워하잖아.
한번 쫙 쏟아 부어버리죠. 소영 언니가 차 빌려서 가는 중이에요.
네, 약간 느낌. 내 써볼게. 각이 맞나? 한번 볼래?
형님 다 안 나와도 돼요?
응?
다 나와야 되지.
일단은 내가 여기서 자 안녕하십니까 할기거든.
이쯤 해야 돼요.
이쯤? 예.
<laughs> 저 이렇게 있어요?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의 커피를 소개하는 컨텐츠를 구상 중입니다. 뭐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올린 적이 있거든요. 첫 번째 게스트 분입니다. 미녀 게스트가 오셨는데요. 아, 이거 깜짝 놀랐네요. 자, 누군지
효비입니다. 네, 실망하셨죠?
잠시만요. 저쪽을 봐야 돼.
<laughs> 네, 미녀로 소개시켜 주신다고 하셔서 <laughs> 왕복 6시간을 달려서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흔쾌히 출연을 해주셔가지고.
<laughs>
네. 뭐 원하시면 나중에 들고 가서 쓰셔도 됩니다. 선물 드릴게요.
아,
네.
녹화됐나요? <laughs> 제 가방이 매우 널널하거든요. <laughs> 쓱. 많이 나오는 레시피인가요? 제 친구가 알려줬어요.
인스타 백종원 CF에서 참 쉽죠 하면서 따가지고 붓고 이거 커피 넣어서 부으면 돼요 하면서 이렇게 광고했어요.
아, 광고에서요? 그러면은 죄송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맛있다잉. 집에 가요. <laughs> 안녕.
외빈이라 두 번 다시 여행하지 않으리.
이래놓고 또 오죠. 효며 들었죠.
아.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 따뜻한 커피 한 잔도 어때요?